응? 냠냠. 우리 시윤이 냠냠. 꼭꼭 씹어서.
다 떨어지면 좀.
음. 밥과 고기를 한 번에. 아이고.
그게 무슨 소리?
그러게, 시윤이 왜 이상한 소리 내지? 냠냠. 냠냠.
먹으면 오이도
냠냠. 오이다. 우리 시윤이 좋아하는 오이. 오이. 네, 시윤아, 불편해?
풀코스.
줍줍. 줍줍. 음. <laughs> 쭈, 융. <laughs> 이제 다른 거 먹어볼까요?
고기를 집어던지게 하는 한라봉이.
음, 시윤이 이제 다른 거 해볼까? 나 이거, 나 이거.
근데 한라봉 지금 너무 좀 차가운데 시원해.
오이는 싫어?
고기 먹어. 고기가 더 맛있는데 고기가 더 비싸고.
시윤이 날려버렸어요, 이걸. 어? 에?
찢어줄게.
시윤아, 다시 받침을. 음, 음. 시윤아, 시윤이 탈출한다. 시윤아, 탈출한다, 시윤이.
친, 친, 앉아, 앉.
<laughs> 시윤이 탈출.
안 돼.
탈출.
먹으려면 여기 앉아있어.
우리 시윤이 탈출.
여기 앉아서 먹어야 돼요. 줄게. 시윤아 줄게. 기다려. 잠깐만 기다려줘요. 뭐가 먹고 싶어? 치즈가 먹고 싶었을까? 한라봉이 먹고 싶었을까?
고기가 일단 육즙이 다 빠졌어, 이제.
아, 이거 좀 오래서 그런가?
파랗게 지금. 시윤이가 다 음, 씹어서 그런 것 같아, 이미.
아, 빠졌어? 응. 시윤아.
시윤아, 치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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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치즈. 유아용 치즈예요, 이건.
밥이랑 같이 먹으면 맛있겠지? 치즈랑?
그건 아닐걸.
아니야?
음.
왜? 치즈는 모든 속이는 맛이 때문에.
저는 치즈를 좋아하는 사람들이고.
알고 빠졌나?
시윤이는 아직 습성이.
응? 한라봉 and 치즈. 한라봉 오랜만이야.
한 손엔 소고기, 한 손엔 한라봉.
한라봉 오랜만이야.
어제 보니까 이 한라봉은 안 시긴 하던데.
음, 맛있나. 차가운 데 맛있. 이거 오빠 먹. 이거 충분하겠지?
음. 한라봉.
마지막 한라봉.
아. 이제 그래도 아직 오렌지나 이런 건 나오잖아. 수입산.
응.
이제 그쪽으로 넘어가야지 슬슬. 확실히 이제 적응을 한 건가? 안 신 건가?
음, 하나도 안 싫어.
음. 시윤아, 이제 뭐 먹어볼까요? 음? 시윤이 한라봉 맛있어요? 응?
이건 치즈 소리예요, 치즈. 시윤이 옆에 치즈 있지? 시윤이 주고 남은 거 아빠가 먹으려는 거예요.
이게 안 떼지나 봐. 접시에 붙으면 치즈가.
음. 치즈. 치즈. 음? 다 먹었어요, 한라봉? 한라봉 다 먹었어요? 예? 아. <laughs> 내 어깨에도 지금 방금 튀었는데. 자,
이게 오히려 쓰지.
쓰다고? 오이가?
응. 똥맛이.
그래서 시윤이가 안 좋아하나 지금?
그런가. 내가 먹어도 맛이 없어, 오이가 지금. 초반에, 몇 주 전엔 막 달았는데 시원해.
다른 한라봉 먹어볼까요? 새거.
시원해 칼슘도 먹자. 밥이랑 먹을 건데.
자, 리퀴드 칼슘이래. 액체 칼슘? 엄마가 밥이랑 섞어줄 거예요?
지금 한라봉 먹다가 맛없으려나?
모르겠어. 이게 무슨 맛인데, 칼슘이?
뭔가 요플레 느낌이야.
음, 그럼 괜찮지 않을까?
이것도 먹어볼까? 그냥 줘도 이거 묻었다. 아, 한라봉. 아, 한라봉. 한라봉 이길 음식은 지금 없다.
시윤이, 시윤아, 칼슘, 요플레 같은 거래, 시윤아.
한라봉.
어휴, 잘 먹었다. 어휴, 예쁘다.
<laughs> 완전 맛있나봐, 표정. 그지?
음.
그래서 밥 섞어서 엄청 잘 먹.
시윤아, 요 부분만 영상 옮겨가지고 아빠가 한번 딱 잘라서 놓을게요.
얘는 또 칼슘?
칼슘. 칼슘.
완전 단가? 칼슘 왜 이렇게 달지? 신아 또? 칼슘.
아니야, 칼슘 아니야.
<laughs> 밥이 좀 섞였더니 처음에 반응. 밥도 같이 고기랑 섞어야겠다. 고기. 헉, 내 소중한 한라봉.
음. 자, 시윤아. 골똘히 보고 있다, 치즈를.
뭔가 쏙 들어간 것 같은데? 어딘지 쏙 넘어가 버렸어. 통째로.
음, 시윤아 괜찮은가? 한라봉을 더 잡고 있군.
내 소중한 한라봉.
<laughs> 우리 시윤이 얼굴도 그냥 딱 여기저기 밥알도 붙고
아, 밥알 너무 어려워.
한라봉 과육도 붙고.
아이고, 배터리가 별로 없대. 시윤아, 오늘 건 여기서 이제 마무리할게. 뭐 남은 거 먹이고, 아까 칼슘 먹일 때, 음, 자, 좋았어. <laughs> 응? 아빠 손 잡으려고? 좋았어. <laughs> 시윤아, 이따 봐요.